예, 오늘은 빗살무늬 토기에 대해 말씀드릴까 하는데요. 학교 다닐 때 국사 시간에 많이 들었죠. 빗살무늬 토기. 빗에서 그 받침은 시옷이거든요. 그러니까 머리빗이죠. 고대인들이 그 토기를 만들 때 처음에는 그 겉면에 아무 무늬가 없는 무문 토기를 만들다가 어느 때부턴가 머리빗 모양의 그 일직선을 그 겉면에 그어서 만들었는데 그것이 빗살무늬 토기죠. 뭐 아무 의심 없이 그러려니 했죠. 그런데 제가 예전에 그 교수신문이라는 신문에서 어떤 글을 봤는데요. 그래서 그 빛이 머리빗이 아니라 태양빛이라는 거예요. Sunlight, 햇빛. 그러니까 고대인들이 그 태양을 숭배하면서 그 태양의 그 내리쬐는 빛 모양을 그렸다는 거죠. 그 구름 사이로 그 태양빛이 이렇게 그 내리쬐는 모습을 보면 일직선이거든요. 그런데 왜 우리가 이거를 국사 시간에 그 머리빗 빗살무늬라고 배웠느냐. 일본 사람이 그렇게 이름을 지었다는 거죠. 일본식 한자로 질문토기라고. 그 질자가 그 머리빗 질자거든요. 그래서 이것을 순 우리말로 빗살무늬 토기다, 이렇게 번역한 거죠. 그게 그대로 국사교과서에 실리는 거죠. 그 참 근데 당시에 그 머리빗이라는 게 있었겠어요. 하지만 태양빛은 당연히 있었죠. 지금도 있고. 그래서 저는 그 글을 쓴 그 김양동 교수의 책을 그 사서 봤어요. 당시에 계명대학교 미술학과 재직 중이셨는데요. 그 책 제목이 한국 고대문화 원형의 상징과 해석이에요. 그 책 안에 그 어떤 통념을 깨는 그 재미있고 의미 있는 내용들이 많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그 빗살무늬 토기에 대한 그 김양동 교수의 그 해석에 그 동의하는 차원에서 글자를 썼어요.
머리빗 빗살무늬 질문토기가 아닌 태양빛 빗살무늬 광문토기다. 그래서 저는 그 태양광 그 저 글자 그 윗부분을 좀 이렇게 그 태양이 내리쬐는 그 모양대로 그렸죠. 일직선 모양으로. 그래서 지금 그 국사교과서가 그 머리빗 빗살 모양 뭐 질문토기다 이렇게 그 되어 있는데, 이렇게 태양빛 빗살무늬 광문토기다 뭐 이렇게 하는 걸 그 한번 그 검토하는 것을 한번 어떨까 제안 드리고 싶네요.